한 명 뽑는데 여학생이 뽑힐 확률은 6분의 5래. 여학생이 뽑힐 확률이 6분의 5래. 근데 혈액형이 O형인 여학생이 뽑힐 확률은 3분의 1이래. 전체가 몇 명인지 모르고 얘 같은 경우는.
네.
그리고 아직 내가 너한테 제대로 안 알려줬지만 한 문제 한번 풀어보자고. 임의로 한 명을 뽑았더니 여학생이었대.
네.
자, 그러면 이거를 그냥 확률이지만 우리 확률은 전체가 분모에 가고 특정 사건 경우의 수가 분자로 가잖아.
네.
근데 지금은 경우의 수 같은 게 하나도 없어. 그지? 몇 명 인원수도 모르고.
네.
여학생이 뽑힐 확률이 6분의 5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전체 인원 중에 여학생 인원수를 분모 분자에 넣었을 때 나온 값이 6분의 5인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서 전체는 몇 명이라고 쓸 수 있을까?
네.
6A명이라고 볼 수 안 있겠냐?
네.
그 중에 여학생은 그렇지, 5A명이 되겠지, 그지?
5A.
네.
혈액형이 O형인 여학생이 뽑힐 확률은 3분의 1이래.
네.
그럼 이거 어떻게, 여기서 우리 뭘 할 수 있냐고. 혈액형이 O형인 여학생이 뽑힐 확률이니까 뭐 분의 뭐냐 이거는? 분모에 뭘 써야 되는 거냐?
15분의 3. 아, 15분의 5.
아니, 그 숫자를 말하는 게 아니고 혈액형이 O, 어느 반에서 임의로 한 명 뽑을 때 혈액형이 O형인 여학생이 뽑힐 확률은 했을 때 분모에 뭘 적어야 되냐고.
여학생.
분모에 OA를 적어야 돼? 여학생 수를 적는 거야, 분모에?
전체.
네.
전체를 적는 거야.
여학생. 여학생.
야, 만 이렇게 있어. 요 중에서 한 명 뽑을 거야.
네.
뽑았는데 안경 낀 남학생이 뽑힐 확률이 얼마야? 5분의 3이야?
네.
자, 이 중에서 한 명 뽑을 건데 안경 낀 남자가 뽑힐 확률은 6분의 3 아닌가?
6분의 3. 6분의 3.
왜 5분의지? 이 중에서 한 명 뽑을 거라니까? 왜 얘는 빼고 생각하지?
아.
이 중에서인데? 왜 이렇게 그치 너 그러지 이렇게?
누구야?
어? 아니, 어느 반에서 임의로 한 명 뽑는다잖아. 어느 반에서. 그 반의 전체 인원이 6A명이잖아 지금.
네.
그러면 6A분의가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아하.
그 중에 여기 뭘 써야 되는 자리야?
혈액형이 O형.
그렇지, 혈액형. 그러니까 O형, 아 O형 여자 아니야?
네.
이게 3분의 1이래.
네.
그 말은 O형 여자가 몇 명이란 얘기야? 얘가 2A명이란 얘기지 이렇게.
예.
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보자고. 이까지는 어떤 상황 설명이었던 거고, 임의로 한 명을 뽑았더니 여학생이었을 때라 그랬잖아.
네.
이제는 분모가 뭐냐고.
OA.
5A라고. 한 명 뽑았는데 얘가 여자래.
네.
그러면 이제는 표본 공간 자체를 여학생들만 대상으로 생각하는 거지. 그럼 5A 분해가 되겠지.
네.
그때 혈액형이 O형일 확률은 하면 뭘 써야 되겠어, 여기다가?
2A.
그렇지, 2A가 되겠지, 그지? 이 O형은 여학생이면서 O형이지.
네.
답은 4번이 되는 거지. 이게 조건부 확률이야.
그렇구만.
자, 300명의 A 고등학교 1, 2학년 남학생 중 남자, 여자 수는 다음과 같다 한다. 3학년 없나? 아, 없네. 그럼 여기 140명, 여기 150명. 어? 왜 300이 안 되지?
왜 이렇게 적어? 터너 말고 어디?
A 고등학교 1, 2학년 학생 중에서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여학생일 때 그랬단 말이야.
네.
그럼 우리는 어디서 생각해야 돼?
전체.
아니지. 여학생일 때라 했다고.
네.
여학생.
아.
여기서 생각이지, 여기서.
네.
130분의가 된다고. 전체를 전체 300을 쓰는 게 아니고 지금 여학생 중에서 이 말이란 말이야, 이게. 그 학생이 2학년이다. 그러면 분자에 뭐 올라가야 돼?
70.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답은 2번이야.
저 답은 있는데.
어느 고등학교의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생활복 도입에 대한 찬반 투표를 한 결과 전체 학생의 80% 찬성. 80%란 것은 5분의 4를 의미하지.
네.
얘는 5분의 4. 그러면 전체 인원수를 뭐라 둘까?
5A.
그러면 전체를 5A라고 두고 그 다음에 찬성 80%가 찬성이라 했으니까 찬성이 4A가 될 것이고 당연히 그럼 반대가
A.
A가 되겠지, 그지? 이렇게 이 고등학교 전체 학생의 40%가 여학생이라 한다. 전체가 5A명인데 그 중에 40%가 여학생이래.
2A.
그러면 여학생은 몇 명이냐? 5A명의 40%니까 5A 곱하기 5분의 2제?
2A.
네.
2A명이 되겠다. 그럼 당연히 남자는 3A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제?
3A. 네.
참 이상하네. 자, 생활복 도입에 찬성한 학생의 70%, 4A명 중에 70%가 남자란다.
2.8 A.
생활복 도입에 찬성한 학생의 70%가, 그러니까 이 4의 명 중에서 곱하기 10분의 7을 해주면 5분의 14A가 되는데, 그제?
네.
얘가 찬성도 하고 남자라는 거지. 그러면 찬성도 하고 여자도 있겠지.
네.
뭐가 되겠어?
5분의 6.
5분의 6A가 되겠지.
6A.
왜냐면 남자 여자 합쳐버리면 찬성 인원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네.
네.
이해돼?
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이 고등학교의 전체 학생 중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여학생일 때 그랬단 말이야. 2A명일 때 말이라고.
네.
그럼 분모에 2A를 쓰면 돼.
네.
이 말이라고. 전체 수를 분모에 쓰는 거 맞잖아.
네.
이 학생이 생활복 도입에 찬성하였다. 그러니까 이 학생은 바로 무슨 학생이야? 여학생을 말하는 거지.
네.
여학생이면서 찬성하는 거니까 이거지.
네.
여기에 5분의 6을 쓰면 되겠네.
5분의 4.
약분되면
5분의 3.
5분의 3. 답은 5번이 되겠다. 오케이?
네.
자, 지금 하는 거는 그냥 외워야 된다. 자, 사건 B가 일어났다는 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
20점.
사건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 아까처럼 한 명 뽑았는데 걔가 여학생이었을 때 안경까지 꼈을 확률, 뭐 이런 말인 거라고. 그러니까. 오케이?
네.
요까지가 뭐냐면 조건이야. 사건 B가 일어났다는 조건을 먼저 주는 거라고. 이 조건 안에서만 생각하는 거야. 이 조건 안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을 묻는 거라고. 이거를 기호로 어떻게 쓰느냐? P, A, 바, B 이렇게 써.
바비.
이 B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A가 일어날 확률을 묻는 거야. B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니까 아까 분모에 뭘 썼냐고 우리가.
B분의
B분의 썼잖아. 그 B가 뭐냐고 사실은.
전체분의
P B
PB분의
PB분의
맞지?
B
P, 그러니까 B 중에서 A도 일어나야 되는 거니까 A 교 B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이건 공식만 쓰면 돼. 이거 어떻게 쓴다고? P A 여분의, 맞지?
B
P B 여 교 A 이거라고 이거 이렇게. 그럼 얘는 뭐가 되는데? PA의 여집합이니까 1 빼기 PA 아니냐?
네.
1 빼기 PA가 되고 얘는 뭐냐면 A 합 B 전체 여집합 아니냐 이거?
네.
그럼 얘는 1 빼기 P의 A 합 B 아니가?
네.
이렇게. 그럼 얘는 3분의 1이지? PA가 3분의 2니까 얘는 뭔데? 이거 더하기 이거 빼기 이거 해야 되는 거 아이가?
네.
그럼 15분의 이거 더하기니까 5, 10 더하기 3개니까 6 빼기 2, 3. 그지? 16, 13이제? 이게 13, 15분의 13. 그럼 뭐가 돼야 돼? 15분의 13 빼버리면 15분의 2 맞냐?
네.
그럼 요거는
5분의 1. 5분의 2. 5분의 2.
5분의 2. 답은 1번이 되겠다. 요렇게 계산하는 거. 자, 어떤 의사가 감기에 걸린 사람을 감기에 걸렸다고 진단할 확률은 98%.
네.
감기에 걸리지 않은 사람을 감기에 걸리지 않았다고 진단할 확률은 92%.
예.
이 무슨 말인지 알겠냐?
네.
그러니까 감기 걸린 사람한테 걸렸다고 제대로 진단할 확률은 98%. 야, 너 감기 아니야. 안 걸린 사람한테. 그러니까 코로나 걸린 사람한테 감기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 아이가?
네.
그런 거. 그러니까 코로나 걸렸는데 감기 안 걸렸잖아. 그러니까 감기 아니야 라고 말하는 확률이 92%란다. 이 의사가 실제로 감기에 걸린 사람 400명과 감기 걸린 사람 400명, 감기 걸리지 않은 사람 600명, 걸린 사람 400명, 아닌 사람 600명. 진찰하여 감기에 걸렸는지 아닌지를 진단하였단다. 이 중에서 와, 1000명을 진단했다고? 이 중에서 한 사람을 택하였을 때 그 사람이 감기에 걸렸다고 진단받을 확률은? 라고 질문했단 말이야. 이 중에서 한 사람을 택했단다. 이 한 사람은 어떨 수 있겠냐? 걸렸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안 걸렸을 수도 있지. 그치? 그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뉘겠지.
네.
자, 이 한 사람이 첫 번째 감기 걸렸다 치자. 가정하자.
그러면 <clears throat> 아유 죽겠다. 한 사람 뽑았는데 그 사람이 감기에 걸렸다고 말할 확률은 우선 이 한 사람이 감기에 걸린 사람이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그 확률이 얼만데?
1000분의 4.
진단할 확률 아니에요?
아니, 일단 이 사람이 뽑혀야 될 거 아니야. 감기에 걸린 사람한테 걸렸다고 말할 확률이니까.
네.
감기에 걸린 사람부터 일단 뽑혀야 될 거 아니야.
네.
감기 걸린 사람은 400명이잖아, 1000명 중에.
네.
일단 5분의 2 곱하기 이제 5분의 2가 뭐야? 감기 걸린 사람을 일단 뽑아야 돼, 그지?
네.
그 사람한테 감기 걸렸다고 말해줘야 돼.
네.
그럼 얼마 곱하면 되는데?
100분의 네.
100분의 98이지? 그러면 50분의 100분의 98 쓰자 일단. 이게 바로 감기 걸린 사람한테 감기 걸렸다고 말할 확률이야. 두 번째는 어떤 상황이 있어? 감기 걸리지 않은 사람 뽑았을 때를 말하는 거지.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감기 안 걸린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거니까 5분의 3이 되겠지, 그지?
3.
곱하기 감기 안 걸렸는 사람한테 감기 걸렸다고 진단해야 돼. 그럼 뭐라 해야 돼?
100분의 8.
얼마?
100분의 8.
얼마? 감기 안 걸린 사람한테 걸렸다고 얘기해야 돼.
108.
100분의 8이지, 그제?
네.
안 걸린 사람한테 안 걸렸다고 하는 게 100분의 92니까 100분의 8 되겠다. 이렇게. 그러면 일단은 이 의사가 감기에 걸린 사람한테 걸렸다고 진단하던가 감기에 안 걸린 사람한테 걸렸다고 진단하던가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 아니냐?
네.
문제는 임의로 한 사람을 택했을 때 그 사람이 감기에 걸렸다고 진단받을 확률이야. 임의로 한 사람 택했다. 이 한 사람은 감기에 걸렸을 수도 있고 안 걸렸을 수도 있지, 그지?
네.
이제 확률을 적어야 돼. 분모에 뭘 적어야 되겠어?
1000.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네.
이 문제는 인원수로 들어가면 안 돼. 그럴 거면 처음부터 이런 걸 안 했지, 우리가. 확률로 전체 확률이 들어가야지, 여기에. 1 아니지. 지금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요거 두 가지라고, 요거 두 가지.
네. 두 개를 더해요?
그렇지. 이 둘을 더하는 게 분모로 가야 된다.
왜요, 근데? 저거는 근데 둘 다 걸린 사람을 뽑는 경우에서 이